네, 여러분들 지금 국회의사당 앞에 서이초등학교 선생님의 49제 추모 행사 9월 3일에 이어서 이틀째 오늘 4일 현재 행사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행사가 본행사 준비되기 전에 우리 선생님들을 추모하는 그러한 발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헌화가 지금 행사장 무대 위에 헌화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하고 질서 정연하게 헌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행사가 진행되기 이전인데요. 이곳에는 순수한 교권 확립을 위해서 그리고 학생 인권 조례에 모순된 부분에 대해서도 시정을 요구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목소리가 일목요연하게 전달되고 있는 현장이고요. 우리 선생님들은 순수한 대한민국의 교원 자격으로 그리고 어떠한 특정 조직이나 단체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라 특히나 이 전교조와 같은 정치 성향을 띤 그러한 선생님들과의 교류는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저희 시민단체에서도 이 전교조 등 또는 이 어용촛불 이러한 또 다른 단체들이 본행사의 의미를 퇴색시킬 수 있어서 저희가 현장에 나와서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장 모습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 굉장히 엄숙하고 그리고 숭고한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의 그러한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